안녕하세요. 린킹의 오늘은 뭐하지? 오늘은 제 나름대로 무거운 주제를 들고 왔습니다. 얼마 전 제가 다니던 승마장을 잠정적으로 그만두었어요. 그동안 많은 고민이 있었으나 그 대표적인 이유로는 집과 승마장이 멀어졌다는 부분이 컸습니다. 물론 그 전에도 멀긴 했지만 몇 달 전에 저의 집이 이사하는 바람에 더 멀어졌어요. 그와 더불어 제가 고2가 되었고 시간이 늘 빡빡했습니다. 그래서 길에서 허비하는 시간을 아끼기 위해 일단 정리를 한 거고요. 또한 승마를 계속 이어나갈 명분을 찾지 못했어요. 햇수로 7년을 이어온 승마를 접었을 때 즉흥적인 생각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취미로 탔던 게 아니고 목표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목표로 가기 위한 난관을 저의 무지함으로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승마는 살아있는 동물과 함께하는 거라 말이 차지하는 부분이 가장 컸어요. 일단 말과 호흡이 맞춰지지 않으면 그 어떤 것도 힘들 수밖에 없더라고요. 물론 기승 실력이 갖춰져야 하는 건 기본이죠. 승마를 하시는 분은 다 아실 테지만 모든 기본 여건이 갖춰지기란 쉽지 않거든요. 그런 상황을 자세히 조언해 주시는 코치님들이 계시지 않았어요. 코치님들이 저에게 실력을 쌓게 해주시고 사랑으로 이끌어 주시긴 했으나 승마의 현실 세계를 설명해 주시진 않더라고요. 말을 타면서 겪게 되는 가장 큰 어려움이 그거였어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궁금한 걸 허심탄회하게 묻자니 어쩐지 실례일 것 같고 그대로 묻고 가자니 뭔가 투명하지 않은 분위기 속에서 갈등만 생겼습니다. 그래서 승마에 대한 목표를 접게 되었지만 그래도 말이 좋아 승마는 계속 해왔습니다. 그러던 차에 이사를 하게 되면서 결단을 내려야 했습니다. 이사하고 나서도 반년 이상을 다니긴 했는데 제가 원하는 결과값이 나오지 않았어요. 몸과 마음도 지쳤고 또 고2에 대한 책임감이 맞물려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를 원하는 곳에서 말은 계속 탈 거고요.
승마에 대한 사랑은 버리지 않을 겁니다. 물론 승마 영상도 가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그간의 고민을 털어놓고 나니 내 마음을 묶고 있던 결박에서 해방되는 것 같네요. 재미없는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늘 변함없는 린킹이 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